시즌 첫 경기에서 불안했던 김광현이 한 경기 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김광현으로 돌아왔습니다. 스프링캠프 막판 허리 부상이 있었던 김광현은 시즌 첫 경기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3이닝 5피안타 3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요. 특히 포심 평균 구속이 88.5마일에 그쳤고 패스트볼 제구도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김광현은 포심 평균 구속이 89.3마일로 지난 경기 대비 0.8마일이 증가했고 강력한 슬라이더를 앞세워 5와 3분의 2이닝 8K 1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신시내티 강타선을 5개의 피안타로 막아낸 김광현은 데뷔 첫 승을 따냈던 지난해 8월 22일 신시내티전에서의 6이닝 3K 무실점 경기에 이어 두 번째 무볼넷 선발 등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로써 김광현은 통산 선발 9경기에서 4승 무패 평균 자책점 1.93, 세인트루이스는 김광현 선발 경기에서 통산 7승 2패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오늘 김광현이 상대한 신시내티 타선은 어제 6개의 홈런을 때려냈으며 홈런, 득점, 장타율에서 메이저리그 1위인 강력한 타선이었습니다. 하지만 김광현은 리그 최강 타선이자 지구 라이벌인 신시내티를 상대로 강점을 계속 이어갔는데요. 지난해 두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 승리와 5이닝 무실점 승리에 이어 올해도 5와 3분의 2이닝 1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신시내티전 3경기에서 3승, 16과 3분의 2이닝 1실점으로 평균 자책점 0.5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5회까지 무실점을 기록하며 신시내티전 16이닝 무실점을 이어가던 김광현은 6회 초 선두타자 카스티야노스에게 홈런을 맞아 신시내티전 무실점 행진과 홈에서의 데뷔 후 23이닝 연속 무피 홈런 기록이 중단됐는데요. 몰리나가 부상으로 교체되고 바뀐 포수 앤드류 키즈너와 처음 호흡을 맞춘 김광현은 포수가 바뀐 후 첫 타자인 카스티야노스에게 볼카운트 2-2에서 던진 슬라이더가 한가운데 몰리며 피홈런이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 김광현의 슬라이더는 메이저리그 데뷔 후 최고의 활약을 했는데요. 지난 경기에서 포심 헛스윙이 2개, 슬라이더가 6개로 총 8번이었던 김광현은 오늘은 포심 3개, 슬라이더 9개, 체인지업 1개, 커브 2개로 지난해 9월 2일 신시내티전에서의 12개를 넘는 15번의 헛스윙을 이끌어냈고 또한 8개의 삼진을 잡아냄으로써 지난해 9월 15일 밀워키전에서 기록한 6개 개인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좌완 선발이 한 경기에서 8개의 삼진을 잡아낸 건 2016년 9월 4일 하이메 가르시아가 8개를 기록한 이후 5년 만입니다. 김광현은 지난해 21%였던 슬라이더 스윙률이 지난 경기 40%에 이어 오늘은 56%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지난해 9월 2일 신시내티전에서의 47%를 넘어서는 한 경기 개인 최고 기록이 됐습니다.
그만큼 신시내티전 호투의 바탕에는 슬라이더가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김광현은 오늘 최고 구속 88.3마일, 최저 구속 76.5마일의 슬라이더를 던져 가장 빠른 슬라이더와 가장 느린 슬라이더의 구속 차이가 무려 12마일에 달했습니다. 신시내티를 상대로는 슬라이더가 KBO 리그 때의 헛스윙률을 보여주고 있는 김광현인데요. 신시내티 데이빗 벨 감독은 김광현이 메이저리그 데뷔 후 좌완 상대 무피 홈런이라는 점을 고려해 7명의 우타자를 내는 전략을 썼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제 승용님의 영상대로 신시내티와 세인트루이스는 직접적으로 순위 경쟁을 하는 사이이자 2010년 이후 앙숙관계이며 올해 카스티야노스 사건으로 두 팀의 rivalry가 더 뜨거워졌기 때문에 김광현이 신시내티에게 강점을 보이는 건 더 고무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1015경기에서 선발 투수의 퀄리티 스타트가 단 한 번뿐이었던 세인트루이스는 선발진이 본격적으로 활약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김광현은 데뷔 첫 안타를 때려냈는데요. 느린 내야 타구의 전력 질주에 현지 중계진을 놀라게 합니다. 김광현의 스프린트 스피드는 28피트로 메이저리그 타자 평균인 27피트보다도 빨랐습니다. 1회 김광현은 선두타자 제시 윙커에게 안타를 맞는데요. 평범한 유격수 땅볼이 될 수 있는 타구가 시프트 수비 때문에 안타가 됩니다. 하지만 김광현은 카스티야노스를 유격수 땅볼, 수아레스와 보토를 모두 삼진으로 잡고 깔끔한 출발을 하는데요. 수아레스의 헛스윙을 이끌어낸 공은 86마일 우타자 몸쪽 슬라이더, 역시 보토의 헛스윙을 이끌어낸 공은 84마일 좌타자 바깥쪽 슬라이더였습니다. 2회 김광현은 1사 후 만난 닉 센젤에게 초구 커브를 던졌다가 2루타를 맞습니다. 하지만 이후 상대한 조너선 인디아와의 승부가 훌륭했는데요. 김광현은 우타자 인디아를 상대로 초구 91마일 패스트볼을 바깥쪽 보더라인에 걸치게 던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86마일짜리 패스트볼을 거의 똑같은 로케이션에 던지는데요. 하지만 조 웨스트 주심은 스트라이크를 잡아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김광현은 바깥쪽 보더라인에 걸친 82마일 체인지업을 던졌고 인디아는 79마일짜리 땅볼을 치고 물러납니다. 3회 카스티야노스와의 승부는 오늘 경기의 백미였는데요. 첫 타석 땅볼을 통해 김광현 상대 6타수 무안타, 그리고 3타석 연속 내야 땅볼을 친 카스티야노스는 2018년 이후 좌완 상대 OPS가 1.0을 넘는 유명한 좌완 킬러입니다. 하지만 김광현은 카스티야노스에게 초구 커브와 2구 체인지업으로 두 번의 헛스윙을 이끌어내 노볼 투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던진 바깥쪽 슬라이더가 크게 빠지지만 4구째 던진 몸쪽 슬라이더는 카스티야노스의 무릎을 절묘하게 파고든 그것도 최고 구속 88.3마일짜리 공이었고 카스티야노스는 속절없이 헛스윙을 합니다.
김광현의 인상적인 피칭은 계속되는데요. 4회 선두타자 수아레스에게 던진 하이 패스트볼 3개가 모두 볼이 된 김광현은 그러나 하이 패스트볼 2개를 더 던져 3볼에서 풀카운트를 만듭니다. 그렇게 높은 코스에 빠른 공 5개를 던진 김광현이 슬라이더를 낮게 떨어뜨리자 수아레스는 헛스윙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광현은 이어 등장한 보토 역시 삼진으로 처리하는데요. 김광현이 원볼 투스트라이크에서 4구째 패스트볼을 몸쪽으로 깊게 찔러 넣자 보토는 다음 공인 슬라이더가 가운데 살짝 쏠렸음에도 마치 바깥쪽으로 들어간 공처럼 대처하지 못하고 헛스윙을 하게 됩니다. 5회까지 4피안타 8K, 무볼넷 무실점인 김광현은 첫 두 자릿수 탈삼진과 함께 6이닝 피칭을 기대하게 하는데요. 그러나 6회 선두타자 카스티아노스에게 홈런을 맞아 실점했고 2사 후 85구가 되자 이닝 중 교체를 너무 좋아하는 마이크 쉴트 감독이 등장해 김광현 선수를 교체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피홈런 후 수아레스와 보토를 범타 처리했기 때문에 타일러 블랜디노 앞에서 교체한 건 살짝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김광현은 관심을 모았던 포심 평균 구속이 89.3마일로 지난 경기 88.5마일보다는 0.8마일이 높았지만 지난 시즌 평균인 89.9마일보다는 0.6마일이 낮았는데요. 하지만 특유의 커터성 무브먼트를 타자들이 까다로워하고 있기 때문에 패스트볼 제구만 완벽하다면 얼마든지 호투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는 김광현과 함께 베테랑 타자들의 활약이 빛났는데요. 지난해 홈런이 4개였던 야디에르 몰리나가 2회 시즌 5호 선제 홈런을 날렸고 3회 말 1사 1, 2루에서 골드슈미트, 아레나도, 몰리나, 골드글러브 20개 트리오가 연속 적시타를 때려내고 4득점, 김광현에게 5대0의 리드를 안겨주게 됩니다. 특히 몰리나는 오늘 2안타로 원정 1022안타와 홈 1000안타로 홈과 원정에서 모두 1000안타를 달성하게 됩니다. 5대1로 쉽게 끝날 것 같았던 경기는 9회 초 마지막 반전을 남겨놓고 있었는데요. 1사 1루에서 인디아의 평범한 플라이볼을 중견수와 우익수가 서로 미루다 놓쳐 적시 3루타를 내주게 된 겁니다. 세인트루이스 마이크 쉴트 감독은 5대2 1사 1, 3루에서 마무리 투수인 알렉스 레이에스를 올리는데요. 그러나 레이에스는 볼넷으로 만루를 채우고 윙커에게 밀어내기 볼넷, 카스티아노스를 상대로는 삼진을 잡지만 낫아웃이 되면서 3루 주자가 득점해 5대4가 되고 2사 2, 3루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에우헤니오 수아레스와 승부에서 3볼 노스트라이크에 몰리는데요. 하지만 풀카운트에서 던진 한가운데 슬라이더를 수아레스가 지켜보면서 천신만고 끝에 승리하게 됩니다. 원정에서 2승 4패를 하고 온 세인트루이스는 오늘부터 휴식일 없는 17연전을 시작하고 특히 그중 14경기가 홈경기이기 때문에 오늘 스타트를 어떻게 끊을지가 중요했는데요. 하지만 김광현의 호투와 베테랑 타자들의 활약으로 좋은 스타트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김광현은 현재 일정대로라면 나흘을 쉬고 4월 28일 목요일 오전 8시 45분 홈구장에서 열리는 필라델피아와의 경기에 등판해 맷 무어와 선발 재대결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홈 경기인 만큼 지난 경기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부진했던 모습을 씻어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이 올 시즌 세 번째 한국 선발 투수 등판 경기였는데요. 류현진 선수가 7이닝 2실점과 6과 3분의 2이닝 무자책, 김광현 선수가 5와 3분의 2이닝 1실점으로 아직까지는 운이 좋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의 MLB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